박인기 목사의 바로 알고 바로 믿자. 교리. 성경은 교리서이다.
성경에서 가장 바르게 알아야 할 중요한 용어 중 하나는 바로 교리입니다. 왜냐하면 교리란 무엇이 옳은 것이고 무엇이 틀린 것인지를 정해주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성경이 말씀하는 교리는 하나님께서 그 절대적인 권위로 옳고 그름을 정해놓으신 기준입니다. 그러므로 교리를 알지 못하면 성경대로 하나님을 올바르게 섬길 수 없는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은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영감으로 주어진 것으로 교리와 책망과 바로잡음과 의로 훈육하기에 유익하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성경을 주신 중요한 첫 번째 목적은 바로 교리입니다. 교리란 절대적으로 바꿀 수 없는, 절대적으로 지켜야 할 믿음의 신조를 말합니다. 만일 어떤 사람이 성경에 제시된 구원의 교리를 지키지 않는다면 그 사람은 구원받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은 성경이 지키라고 말씀하신 것은 반드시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첫사람 아담에게 선과 악의 지식의 나무에서 나는 것은 먹지 말라. 네가 거기서 나는 것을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담이 죽지 않으려면 선과 악의 지식의 나무에서 나는 것을 먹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아담에게 주신 하나님의 교리이고 절대적인 기준입니다. 그러나 아담은 이 말씀을 지키지 못해서 죽고 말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노아에게 방주를 만들라고 그 방법과 규격을 알려주셨습니다. 노아가 홍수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반드시 그 명령대로 순종해야 합니다. 이것이 노아에게 주신 하나님의 구원 교리입니다. 노아는 그 말씀에 순종해서 살아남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십계명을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남기 위해서는 반드시 계명들을 지켜야 합니다. 십계명과 율법들은 이스라엘이 지켜야 할 교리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는 계명을 어기고 우상을 섬기다가 삼천 명이 죽기도 했고 이방 여인들과 음행한 연고로 이만 사천 명이 죽기도 했습니다. 그들은 십계명이라는 절대적인 교리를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죽은 것입니다. 이처럼 성경은 기본적으로 교리서입니다. 성경의 모든 구절들은 그 시기와 대상에 맞는 특정한 사람들에게 특정한 목적으로 특정한 진리를 교리로 가르치기 위해서 기록된 것입니다. 그래서 아담에 대한 교리가 다르고 노아에 대한 교리가 다르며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교리가 다 다른 것입니다.
이 차이를 알지 못하면 혼란스럽고 성경을 올바로 해석할 수 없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 교회 시대에 사는 사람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교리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성경은 이 시대 사람들이 구원받는 것에 대한 교리에 대해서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육 장 십칠 절 십팔 절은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것은 너희가 죄의 종이었으나 너희에게 전하여 준 교리의 본을 마음으로부터 순종하여 죄에서 해방되어 의의 종이 되었음이라고 말씀합니다. 의의 종이 되었다는 것은 구원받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통해 모든 사람이 죄인이라는 교리를 알려주십니다. 그리고 죄인인 모든 사람이 처할 죽음과 심판과 지옥의 형벌에 대해서도 알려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아무런 소망도 없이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인류에게 구원받을 수 있는 교리를 제시하십니다. 그 교리는 그리스도의 복음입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에는 믿는 모든 사람을 구원에 이르게 하는 하나님의 능력이 있습니다. 누구든지 이 교리의 본을 마음으로부터 믿고 순종하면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은혜로 구원받는 교회 시대 사람들의 구원 교리와 계명과 율법을 지키는 행위로 구원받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구원 교리는 서로 다른 것입니다. 이처럼 교리는 각 시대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절대적인 기준입니다. 모든 교리를 이 시대에 적용해서는 안 됩니다. 교회 시대에는 오직 교회 시대에 맞는 교리만을 적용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성경에는 과거와 현재는 물론 다가올 미래에 적용될 교리까지 다 기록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진리의 말씀을 올바로 나누어 공부하라고 명령하신 것입니다. 교리를 잘못 적용하면 이단 교리를 퍼뜨리는 죄를 짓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 기독교 신앙이 기준을 잡지 못하고 배교로 치닫고 있는 가장 큰 이유는 목사들이 하나님께서 정하신 성경적인 교리를 바르고 정확하게 가르치지 못하는 데 있습니다. 많은 교회 목사들이 무엇을 해야 하고 무엇을 하지 말아야 하는지, 무엇이 옳은 것이고 무엇이 틀린 것인지, 어떤 것이 진실이고 어떤 것이 거짓인지 분명한 기준을 가르치지 못합니다. 심지어는 구원에 관한 교리조차도 절대적으로 가르치지 못하는 목사들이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하면 모르고 하는 소리라거나 교만하다고 말할지 모르겠지만 사실이 그렇습니다.
교단 목사들은 교단의 교리와 성경의 교리가 다르면 교단 교리를 따라야 합니다. 교단 신학교에서 그렇게 배웠고 교단 교회에서 그렇게 설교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교단 교리에 익숙해진 교인들은 성경적인 교리를 들으면 거부 반응을 일으킵니다. 왜냐하면 교단 교리는 상대적인 반면에 성경의 교리는 절대적이기 때문입니다. 왜 기독교 안에 이처럼 많은 교단들과 교파들이 있는 것입니까? 서로 교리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다른 교리에 따라 모인 교단들 안에서도 또 다른 교리를 주장함으로써 교파가 생겨난 것입니다. 심지어 같은 교단의 목사들도 서로 다른 교리를 주장하기도 하는데 이것은 교리가 아니라 자기 생각에 불과한 것입니다. 이것은 정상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한 가지 성경을 주셨고 성경적인 교리 역시 한 가지이어야 합니다. 에베소서 사 장 사 절부터 보시면 너희가 너희를 부르시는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은 것처럼 한 몸과 한 분 성령이 계시니 한 분 주요 한 믿음이며 한 침례이고 한 분 하나님 곧 모든 것의 아버지시니 그분은 모든 것 위에 계시며 모든 것을 통하여 너희 모두 안에 계시느니라고 했는데, 이 말씀대로 한 소망, 한 몸, 한 분 성령, 한 분 주, 한 믿음, 한 침례, 한 분 하나님을 계시하는 한 성경에서는 한 가지 교리만 계시하는 것이 정상입니다. 한 성령께서 왜 서로 다른 교리들을 계시하시겠습니까? 두 마음을 품은 자들을 저주하시는 하나님께서 왜 한 성경을 가지고 두 마음 혹은 세 마음을 품고 서로 다르게 교리를 가르치도록 계시하시겠습니까? 그러므로 서로 다른 교리를 가르치는 교단들의 교단 교리들은 성령님의 계시에 따라 주어진 교리들이 아니라 마귀들의 교리들입니다. 성경은 디모데전서 사 장 일 절에서 이제 성령께서 분명히 말씀하시나니 마지막 때에 어떤 자들이 믿음에서 떠나 미혹하는 영들과 마귀들의 교리들을 따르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대로 기독교계 안에는 마귀들이 만든 마귀들의 교리들을 따라 많은 교단들을 만들고 그 마귀의 교리들로 교회를 혼란스럽게 만들어버리는 마귀의 종들이 많이 있는 것입니다. 이 마귀의 종들은 성경도 성경의 교리도 믿지 않는 자들입니다. 이 마귀의 종들은 성경을 변개했고 변개된 성경을 가르치면서 순진한 사람들의 마음을 미혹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이러한 마귀의 종들에게 속지 않으려면 잘 들으셔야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직접 반드시 확인해 보십시오. 여러분이 보는 개역 성경이나 개역 개정판에 교리라는 단어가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십시오. 아무리 찾아봐도 교리를 찾을 수 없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성경 구절들을 대조해 보십시오. 찾아서 대조해 보셨습니까? 교리라는 단어가 단 하나도 없는 성경, 즉 교리가 없는 성경이 어떻게 올바르고 절대적인 기준을 세워줄 수 있겠습니까? 교리라는 단어를 교훈이나 가르치는 것으로 변개한 성서가 정말 한 번 하나님께서 쓰신 한 가지 성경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누가 그렇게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교리를 사람들의 교훈으로 바꾸어 버린 것입니까? 그렇게 변개된 성서를 사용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속이는 자들은 누구입니까? 교단의 목사들은 한기총이나 교회 협의회에 가입되어 서로 연합은 하지만 자신들의 교단 교리나 성경의 교리에 대해서는 절대로 논하지 않고 세상 일에 관여하면서 교단 자랑이나 하는 것입니다. 물론 성경에는 교리도 있고 교훈도 있습니다. 하지만 교리와 교훈은 다른 것입니다. 교리와 교훈은 문자적으로 다른 것처럼 그 뜻이 다르며 그 적용도 전혀 다른 것입니다. 교리는 절대적인 기준이지만 교훈은 상대적입니다. 만일 교리나 교훈이나 똑같은 것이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런 사람이 바로 속이는 자들입니다. 성경을 교리로 믿지 않고 무슨 종교적인 교훈 정도로 여기는 사람들이 성경을 존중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겠습니까? 그런 사람들은 종교인일 뿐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가르치신 교리에 대해서 나의 교리는 나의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분의 것이라고 말씀하셨고 사도 바울을 통해 신약교회의 교리를 계시해 주셨습니다. 성경의 교리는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성경은 기본적으로 교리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완전하고 무오하며 절대적으로 옳은 하나님의 교리를 기록하신 성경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리스도인이라면 성경이 무엇라고 말씀하시는지 성경의 교리를 찾아 지키고 준수해야 하는 것입니다. 아무 성경이나 들고 아무 교회나 가서 예배드린다고 해서 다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이 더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성경에 대해서, 구원과 심판에 대해서, 경배와 기도에 대해서, 교회와 세상에 대해서, 천국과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휴거와 재림에 대해서, 그리스도의 심판석과 백보좌 심판석에 대해서, 첫 번째 부활과 천년왕국의 통치에 대해서 등등 성도라면 반드시 알아야 하고 지켜야 할 교리를 성경에 기록하셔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누구든지 이런 성경의 교리를 바로 알아야 성경대로 바르게 믿고 바로 설 수 있습니다. 여러분, 교리가 없는 변개된 성서로 여러분을 미혹하는 자들에게 절대로 속지 마십시오. 속으면 구원받지 못하고 지옥에 가거나 구원받았더라도 주님 앞에 빈손으로 서는 영원한 손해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이 말씀하시는 절대적인 교리와 진리의 말씀에 따라 하나님을 섬기는 현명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의 교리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고 싶으신 분은 연락을 주십시오. 최대한도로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박인기 목사의 바로 알고 바로 믿자였습니다.